이 차 방정식의 중근인데, 중근. 중근하면 딱 떠오르는 건 뭐 있나? 안중근 의사. 의사. 그 의사, 내과 의사인지 외과 의사인지 잘 모르겠다라면 역사의식이 없는 친구지. 의사는 음, 어, 그런 의사가 아니지. 어, 그래서 중근인데, 이 차 방정식의 중근인데, 그러니까 근이 똑같은 게 두 개 있다 이 말이야. 두 개. 두 개고를 그냥. 자, 중근이라는데 완전 제곱식을 해가지고 영이 되면 그 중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봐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완전 제곱이 영이라면 x가 삼이라는 말인데 그게 두 개 있다 이 말이야. 두 개. 이 차 방정식 항상 근이 두 개 있어야 하거든. 두 개 있다면 두 개고를 그냥. 그래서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가지걸 가지려고 한다면 요것의 반에, 즉 a의 반에 제곱시킨 게 b가 되면, b가 되면 완전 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공식을 이렇게 하나 기억해 두라. 어이? 뭐 책에는 상수항은 뭐 일 차식의 계수 뭐 제곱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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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한 거 하지 말고, 요것도 이쪽 이거 하지 말고, 이거 아예 하지, 하지 말고 그냥 요것의 반의 제곱이 얘가 되면 완전 제곱식이다. 중근이다. 중근, 중근. 어? 중근. 땡, 땡. 아니, 아닌가? 아, 잠깐만, 잠깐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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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거 알죠? 이거, 이거. 이건가, 이거? 안중근 의사 이렇게 손 잘라가지고 뭐 한 거 있잖아, 이거. 이게 피 묻은 손자국, 안중근 의사. 아, 오늘 컨디션 왜 이래?